어? 이거 뭐지? 빨간색인데? 이거 뭐지? 건드려봐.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오, 자, 그럼 내가 한번 올라가 볼까? 어? 올라갔더니 내가 내려왔잖아. 내려가야겠어. 내가 내려왔더니 또 막 움직여. 이거 신기한데? 펭귄 불러와야겠다. 펭귄아, 펭귄아!
펭귄, 펭귄. 왜 그래, 병아리야?
이것 봐봐. 너 이거 봤어?
이거 뭐냐?
내가 지금 산책하다가 발견했어. 이런 모양인데 내가 올라가면 내 쪽으로 기울어져.
우와, 이거 재밌겠다. 나도 올라가 봐야지.
펭귄아, 너 왜 아래에 있어?
병아리야, 너는 왜 위에 있어? 내가 지금 여기 타니까 네가 위로 휙 올라갈 것 같아.
그치, 펭귄아. 펭귄 네가 힘 좀 줘봐봐. 얍, 얍, 얍. 와, 재밌다.
그래, 병아리야, 재밌지? 나도 하늘을 나르는 것 같아.
이거 아무래도 내가 여기 올라가면 내려앉는 거 봐서는 여기에 다른 걸 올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?
펭귄? 그럴까? 그럼 다른 거 내가 찾아와 볼게.
찾아서 저기에다가 올려줘.
펭귄?
짜잔, 포도다. 펭귄아, 포도가 올라왔더니 내가 안 움직여. 나 여기 가만히 있네. 내가 무거운가 봐.
그렇지. 그럼 포도 말고 다른 거 한번 올려볼까?
짜잔, 사과다.
병아리야, 사과가 나보다 가벼운가 봐. 사과가 위에 가 있어. 내가 밑으로 가 있잖아? 그렇지. 사과가 너보다 가볍구나.
다른 거 해주면 안 돼?
병아리야. 컵을 올렸더니 너하고 컵하고 높이가 비슷해. 무게가 비슷한가 봐.
정말 내 무게하고 컵의 무게하고 비슷한가 봐. 기울어지지 않았어.
그러게. 그럼 내가 다른 것도 갖고 와야지. 펭귄. 병아리야. 가방을 올렸더니 네가 조금 더 위에 올라갔다?
그러면 가방이 나보다 무겁네.
맞아. 가방이 너보다 무거워.
오호, 그럼 더 무거운 거 있어?
짜잔, 병아리야. 내가 주전자를 갖고 왔다.
펭귄아, 펭귄아, 나 무서워. 주전자가 너무 무거워서 내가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. 무서워.
아, 네가 하늘을 날아갈 것 같진 않은데. 주전자가 훨씬 무겁구나, 너보다.
펭귄아, 나 좀 구해주겠니? 나 무서워.
알았어, 펭귄.
아, 안 무섭다. 다 내렸더니 내가 바닥에 있어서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. 아, 나 아까 되게 무서웠거든.
펭귄, 네가 그럼 올라가도 돼? 우리 이제 같이 놀을까?
그래, 그래. 펭귄아, 빨리 올라와.
슉.
역시 펭귄 네가 올라오니까 또 내가 위로 올라가네.
하하하하. 그냥 우리 놀자.
아, 재밌.
아, 재밌다.
우리 이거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?
어, 나 모르겠는데.
푸드득 푸드득. 얘들아, 저 놀이기구가 뭔지 알아? 이름 좀 알려줄래? 나는 모르겠어. 자, 우리 다른 친구들이 알려줄 거야. 그때까지 우리는 이거 타고 놀고 있자.
그래?
아, 근데 펭귄아, 나는 궁금해졌어.
뭐가?
올려서 누가 무거운지 아는 것보다 정확하게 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
그래, 그래. 우리 둘이도 그렇게 알아봤잖아.
그치? 이것도 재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. 우리 다음에는 재는 방법 알아보자.
그래. 얘들아, 다음에는 무게를 재는 방법 알려줄게. 안녕, 펭귄.